부유한 가문의 한 귀족이 편지를 씁니다. 당대의 이름난 수학자들에게 내는 수학 문제입니다. 수학자 요한 베르누이. 물론 그는 답을 압니다. 편지 끝에 이런 말도 함께 덧붙이죠. 이 문제를 통해 우리는 어린아이와 어른을 가려낼 것이다. 정답을 맞히면 영원한 명성을 얻을 것이다. 마감 기한은 6개월이었습니다. 베르누이의 문제를 받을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수학자들이었습니다. 실제로 겉봉에 그렇게 썼습니다. 베르누이의 문제는 온 유럽에서 이른바 가장 뛰어난 수학자들에게 전달이 됩니다. 독일, 스위스, 프랑스, 온 유럽의 내로라 하는 수학자들에게 문제가 배달됐습니다. 당시 교통수단은 지금처럼 좋지 않았습니다. 문제만 배달되는데 몇 달이 걸렸죠. 거물 수학자 베르누이가 낸 문제. 풀기만 하면 최고 중에서도 최고가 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간단합니다. 높이가 다른 두 점 A와 B가 있습니다. A와 B를 잇는 최단 강하선, 즉 물체를 가장 빨리 내려오게 하는 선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. 직선이 답이라면 문제를 내지도 않았겠죠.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도 문제를 받았습니다. 법률가, 종교가, 외교관인 그는 수학 실력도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.
라이프니츠, 첫 번째 정답자입니다. 하지만 받아야 할 사람에게서 답이 오지 않자 베르누이는 마감 기한을 연장합니다. 사실 베르누이가 이 문제를 낸 건 누군가를 겨냥한 것이었죠. 이 문제를 꼭 받아야 할 사람, 그는 바다 건너 영국에 살고 있었습니다. 베르누이의 문제가 그의 손에 도착한 건 해를 넘긴 후였습니다. 문제를 보고 그는 베르누이가 자신을 시험하고 있다는 것을 단박에 알아차립니다. 영국 정부에서 화폐 주조국장을 맡고 있던 그는 아주 바빴습니다. 그러나 퇴근 후 꼼짝도 않고 앉은 지 몇 시간 만에 문제를 다 풀어버립니다. 그때까지 베르누이가 낸 문제를 마친 수학자는 이른바 세상에 가장 뛰어난 수학자들 중에 겨우 4명뿐이었습니다. 다들 짧게는 며칠, 길게는 몇 주가 걸렸죠. 그런데 영국의 이 수학자는 하룻밤 만에 그 문제를 풀어버립니다. 그리고 그 문제의 답안지를 보내는 사람의 이름도 없이 베르누이에게 보냅니다. 정답이었습니다. 끝까지 다 본 베르누이는 그것을 누가 보냈는지 그냥 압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. 사자는 발톱만 보고도 안다. 사자는 영국의 위대한 과학자 아이작 뉴턴입니다. 뉴턴과 쌍벽을 이룬 첫 번째 정답자 라이프니츠. 두 사람은 수학사에서 가장 치열한 대결을 하게 되죠.
뉴턴과 라이프니츠의 대결은 베르누이가 낸 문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.
베르누이가 낸 문제는 도전자들이 사이클로이드를 알고 있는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. 사이클로이드는 자전거가 달릴 때 나타내는 궤적이죠.
자전거 바퀴의 한 지점을 정합니다. 바퀴가 갈 때 이 점은 일정한 곡선을 그립니다. 이 곡선을 사이클로이드라고 합니다.
문제는 여기에서 저 끝까지 공을 굴렸을 때 가장 빠른 선은 무엇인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. 이쪽은 사이클로이드 곡선이고 이쪽은 직선입니다. 자, 그럼 두 공을 동시에 출발시켜 보겠습니다.
직선보다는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더 빠르죠? 제일 빠른 선을 안다는 것은 최소값을 안다는 겁니다. 즉, 미적분을 안다는 것이죠. 베르누이는 도전자들이 미적분을 아는지 시험했던 거죠.
이 당시 학자들의 관심은 움직이는 세계가 있었습니다. 직선보다 더 빠른 선을 알고 있었다는 걸로 봐서 이미 놀라운 성과가 있었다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이 성과에 기여한 첫 번째 인물 누굴까요?